자, 2021년도 1월 6일 수요일. <laughs> 지금 제가 왜 동영상 찍냐고요? 눈이 엄청 와요, 눈이. 지금 오후 9시 30분 조금 지났네요. 와, 지금 이게 그림이 아니라 지금 여기 테라스거든요. 테라스인데 그림이 아니라 정말 정말 제가 이렇게 한번 우리 집 테라스에 잠깐 불도 켜고 잠깐 내려볼게요. 자, 우와, 이게 지금 view가 지금 계단 내려가고 있거든요. 우리 집 강아지, 야, 라울아. 우리 집에 온 지가 한 4년 된 우리 라울이, 이름이 라울이에요. 화가 이름이에요, 화가 이름. 자, 한번 눈이 제 발자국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만있어. 이럴 때 보여드리면 안 되는구나. 자, 왜냐면은 내 차 남바를 <laughs> 갖다가 안 찍으려다가 잠깐 내려놓은 거고요. 와, 우리 집 앞마당. 아, 저기도 불 켤 거 그랬나? 우와, 지금 발자국이 하나 있어요. 우리 집 대문을 한번 잠깐 나가 볼게요. 우와, 우와, 눈이 엄청 쌓여가지고 이거 밟으면 어이 쓰레빠 신고 나왔는데 양말이 다 젖을 것 같은데, 어휴, 이거 그냥 발이 그냥, 우와, 두께가 이게 이 두께가 손가락보다 더 길어요. 우와, 지금 발로 막 밟았는데, 어이구, 야, 그래도 촬영을 하니까 <laughs> 아이고, 양말 다 젖겠다. 와, 지금 우리 집 앞산. 아, 제가 맨날 운동 가는 우리 집 앞산. 와, 가로등도 있고요. 자, 눈이 이렇게 많이 오고 있어요. <laughs> 와, 이거, 와, 내 발자국, 금방 남긴 발자국 높이가 장난이 아니에요. 지금 제가 막 나온 발자국. 으이샤! 이건 완전히, 이야, 눈이 엄청 많이 와요. 이거 오늘 저녁 12시까지 온다 그러는데, 와, 너무 좋죠. 이럴 때 테라스에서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음악을 살짝 틀어놓고 잠깐 즐기다 들어가야지. <laughs> 자, 여러분 안녕.